삶의 작은 일에도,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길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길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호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정말 빛을 비추는 자들, 아, 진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최전선에서 선교사로 저렇게 24, 5, 6살짜리가 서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리에서 나도 그렇게 비춰야지. 저 밤하늘의 별처럼 비추는 저 별처럼 나도 어느 자리에서 그곳에서 나도 비추고 있어야지. 근데 그 빛이 다른 사람들 도와주는 정도가 아니야. 나다나엘을 변화시키신 것처럼, 야곱을 변화시키신 것처럼, 이름을 바꿔주신 것처럼 나의 신분을 바꿔주신 그 예수님. 그게 바로 벧엘의 자리야. 얍복강의 자리. 하나님과 씨름한 자리. 하나님과 씨름이 없는 신앙? 하나님과 씨름이 없으면 위험한 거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여, 정말 기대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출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난 그게 훌륭하다 생각해. 어느 자리에서든지 예수님 비추는 자들 별처럼 빛나리라. 그렇게 비추시며 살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정말 들어야 될 설교를 듣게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야곱 간사한 자, 그런 자를 변화시키셔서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자, 하나님과 함께 정말 고민해서 싸운 자, 그런 자가 결국에는 벧엘의 은혜, 얍복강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얍복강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자리, 하나님 뜻에 엇나가면 내 환도뼈를 치시사 그렇게까지 불구가 되더라도 하나님 길을 걸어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불구되기 싫어요. 하나님 나를 치지 마세요. 정말 이런 무식한 얘기 안 하게 하시고, 정말 내가 환도뼈를 하나님이 치심에도 불구하고 그 치신 목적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 얍복강의 자리가 우리 청소년들 친구들 앞으로 남은 하반기에, 앞으로 평생의 믿음 생활에 정말 변화되는 시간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일주일 동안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잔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길 원하네.